이어서 네, 미국 증시 금요일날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가 가장 강세를 보였고요. 나스닥은 보합권에 머물렀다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뚜렷한 상승 원인으로 꼽을 만한 건 사실 없습니다. 다만 최근에 이제 주가가 하락하면서 반발 매수세가 조금은 유입된 게 아닌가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장이 초반에 좀 더 강세를 보이고 이후에 약간은 밀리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상승을 했는데, 수잔 콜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 발언이 좀 있었습니다. 인플레이션 완화에 대한 기대는 조금은 강화를 시켜줬었는데 그보다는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칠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에 시장은 조금 더 주목을 하는 모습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향으로 국채금리는 상승세를 보였고 특히나 이 년물이 더 크게 상승을 하면서 장단기 금리 차가 소폭 확대되는 모습을 보였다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드워치 상으로도 십이월 오십 비피 인상 가능성이 약간은 축소되고 칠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이 좀 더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종목이나 업종단에서는 방어적인 업종들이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틸리티라든지 부동산, 건강관리, 필수 소비재 등이 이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종목단에서는 소비 관련주들이 약간은 차별화가 나타나고 있다 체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난주에 타겟이 실적을 발표하면서 어, 유통업체들이 쇼크를 좀 받았었는데 어, 그 이후에 백화점주들은 실적이 또 잘 나오면서 주가가 좋았었고, 금요일 시장에서는 풋로커라든지 로스스토어 같은 경우 실적이 잘 나오면서 주가가 좀 강세를 보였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둘 모두 의류라든지 아니면 신발 관련된 판매 업체인데 어, 연말 쇼핑 시즌에서 어느 정도 그래도 매출이 나올 것 같다라는 기대가 조금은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아마존이나 엣시 같은 경우에도 연말 쇼핑 시즌에 대한 기대가 일부 좀 상존하는 모습이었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애플 관련해서는 주가는 크게 변동은 없었는데 에버코어 쪽에서 어, 아이폰 프로 십사 프로 모델에 대해서 여전히 수요가 견조하다, 매출이 지연되는 정도의 이슈이지 수요가 둔화되는 이슈는 아니다 정도 발언이 있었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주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실적 리뷰랑 펀드 플로우 쪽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시장에 대해서는 deep value play가 어느 정도 좀 마무리되어가는 모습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업종 플레이라든지 종목 플레이가 좀 필요한 것 같다 생각하고 있는데, 어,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펀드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주식 쪽으로 일 주 만에 다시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보다도 사실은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국가라든지 업종별로의 자금 흐름이 조금은 달라진 양상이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전까지 홍콩이라든지 한국 쪽이 value 메리트가 워낙 높다 보니까 펀드 플로우가 상대적으로 강도 높게 유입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이제는 소외됐던 대만 쪽으로의 자금 유입, 그리고 멕시코 역시도 마찬가지의 모습이 나타났고, 홍콩 쪽으로는 반대로 자금이 유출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업종별로도 마찬가지의 좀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커뮤니케이션 쪽에서는 value 메리트가 높았었는데 주가가 상대적으로 오르면서, 어, 대규모의 자금이 유출된 걸로 좀 추-, 추정이 되고 있고요. 반대로 산업재 쪽으로는 강도 높은 자금 유입이 되고 있다 정도를 생각을 해봤을 때 어, 배-, deep value play에 대한 부분은 조금은 일단락되어 가고 있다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한국 시장에 대해서는 valuation 메리트가 상대적으로 좀 둔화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어, 현재 코스피 피비알 에프큐 제로 같은 경우에는 영 점 구오 배까지 상승을 한 상황이고, 일 배를 초과하기에는 조금은 무리가 있는 상황이다. 다만 자금은 일부 유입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시장에 대해서는 급락 전환이라든지 뭐 하락 전환이라든지 추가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업종이나 종목 플레이 역시 좀 유효할 것 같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이유로는, 음, 실적에 대한 부분입니다. 실적 시즌 같은 경우에 삼 분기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 컨센을 십일 퍼센트 하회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부진한 실적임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구월 말 저점으로 해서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지수에 대한 기대는 조금은 접는 게 맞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실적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좀 악화되는 경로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코비드 팬데믹 이후에 이익이 폭증한 이후, 어, 꾸준히 증가율이 둔화되는 양상이 이십삼 년도 일 분기까지 예상이 되고 있어서 이익 둔화에 대한 부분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clears throat> 업종별로 봤을 때 어, 그리고 시장으로 봤을 때 사 분기와 일 분기에 대해서 삼 분기 실적 시즌 동안 모두 십 퍼센트 중반대, 어, 컨센서스가 하향되는 모습이 나타나서, 어, 기대는 역시나 좀 하향되고 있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종 따라서 어떤 업종을 좀 긍정적으로 볼 것이냐, 최선호 업종으로는 기계 쪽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더불어서 조선부터 필수 소비재까지 여섯 개 업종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익 증가율상으로 봤을 때 사 분기와 일 분기에 대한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 증가율이 모두 플러스인 업종이 이 일곱 개 업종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계를 최선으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가장 먼저 말씀드렸던 Deep Value 플레이가 마무리되면서, 어, 종목별로 업종별로 차별화가 될 텐데, 펀드 플로우 상으로 산업재 쪽으로 강도 높은 자금이 유입되고 있고, 어, 이익 모멘텀으로 봤을 때에도 사 분기나 일 분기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대해서 유일하게 모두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는 게 바로 기계 업종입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익 증가율 경로상으로도 높은 상황이 유지가 되고 있어서 기계 쪽을 가장 최선호 업종으로 제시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전략까지 그냥 같이 말씀드리면 앞에서 quant에서도 이제 얘기했듯이 시장이 조금 오르면 일배고 또 빠지면 deep value고, 근데 장기 차트를 보면 우리나라는 이렇게 계단식 상승인데 계단식 상승 이전에 주가는 엄청 빠지고 소위 말해서 사놓고 오르는 장이 아니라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는 장이라고 볼 수 있는 지수죠. 얘는 다 알고 있죠. 이 일 배 이상 이천오백 중반 이상 뛰어넘으려면 수출 증가율이 마이너스 폭이 줄어들거나 플러스로 돌아서는 그 우상향의 방향이어야 되는데 내년 일 분기까지는 수출 증가율이 떨어진다고 보면 상단이 조금 계속 막히는, 그렇다고 또 하단도 뚫리지 않고 저희는 그냥 작은 작은 계단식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기마다 갭이 벌어지거나 업종이 벌어진 종목을 찾아가는데 저희는 내년에 뭐 다들 박스피라서 중소형주라고 하지만 한국형 미, 약간 Nifty fifty 장세일 것 같아요. 대형주 큰 게 몇 개가 쭉 끌고 가고 나머지 약간 종목별로 조금 괜찮은 것들만 사고 가는 장. 왜 그러냐면 내년은 이천십이에서 십사 년처럼 금리가 낮아져서 성장주를 막 발굴하는 그런 중소형주장이 아니라 금리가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자 보상 배율이나 이런 걸 커버칠 수 있는 기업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현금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내수도 폭망이기 때문에 수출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기업 아니면 꾸준히 무언가를 계속 할 수 있는 기업에 대한 소구가 많아질 것 같아서 그런 기업들이 무엇일지 좀 고민을 하고, 근데 단순히 저는 이제 아이디어 측면에서는 보면 여기 있는 기업들이 이십 개가 코스피 이백 중에 지난 이천 년 이후에 한 이십삼 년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아이티 버블, 뭐 글로벌 금융위기, 우리나라의 내부적인 문제, 외부적인 문제 다 있었지만 이 계속 한 해에 적자를 한 번도 보지 않고, 물론 이제 감가상각비를 더한 순이익이지만 어쨌든 한 해에 한 번도 적자를 안 보였고, 근데 수익성의 변동성이 낮으면서 차입금, 차입금 이 정도가 낮은 기업들 이렇게 좀 list up을 해놨어요. 여기서 좀 후보가 나오지 않겠냐라는 생각에서, 그리고 제일기획, 양행, 유한양행, 삼성전자, 고려아연을 한 이유는 단순히 그냥 추세적으로 우상향 하니까 주가가 유한양행, 삼성전자, 고려아연. 그래서 이런 종목에 대해서, 그러니까 퀄리티 있는 주식에 대해서 계속 박스 피니까 지수야 뭐 계속 옆으로 간다 치면, 어, 퀄리티가 있는 기업들, 어닝을 계속 해왔던 기업들, 현금 흐름도 있고, 삼성전자 백이십팔 조가 예금만 놔도 사 조가 벌어들이는데, 이런 생각들이 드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계속 시장에서는 중심 역할을 하지 않겠냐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원자재 발표할게요.
예, 일단은 지난주에 유가가 전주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일단 유가를 갖다 놓고 봤었을 때 일단 수요 둔화 우려가 훨씬 더 컸었습니다. 수요 둔화 우려가 어, 그동안 오펙 플러스의 감산에 대한 기대감을 갖다가 상쇄하면서 전주 대비 십 퍼센트 하락하고 장중 한때 이제 팔십 분선이 다시 한 번 더 한 달 만에 붕괴가 됐었던 일이 나왔었는데, 특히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만에 contango로 전환을 했습니다. 이 contango의 전환은 그 말즉슨 트레이더들 입장에서 즉 앞으로 봤었을 때 재고가 점진적으로 증가할 수 있음을 갖다가 계속해서 암시해주는 부분일 텐데, 이 같은 부분이 결국엔 demand 단에서 우려가 반영된 결과이지 않겠는가. 결국에는, 어, 계속해서 그동안 말해왔었던 결국 내구재 단에서의 문제들이 후행적으로는 운송량 수요를 갖다가 우리가 놓고 봤었을 때 demand를 갖다 약화시키는 부분들, 결국 후행적으로 재고단에서 디젤 재고라든가 이런 애들이 조금씩 올라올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이 유가단에서 이 같은 시장에 어떻게 보면 선물 시장을 통해서 확인된 결과라 볼 수가 있겠고요. 중국 역시도 demand 단에서 약해지는 그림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당초 블룸버그에서 너무 오버하는 형태로 막 제로 코로나 한 큐에 해제 가능하다 막 이런 식으로 보도했는데, 당국에서도 여전히, 어, 일부 지방정부들이 무책임하게 제로 코로나 해제를 갖다가 안 된다라는 식으로 지적을 했기 때문에 거기다가 코로나의 계절성을 감안하면은 결국에는 중국 단에서, 어, 락다운을 갖다가 완전히 해제하기에는 조금은 더딜 수밖에 없다라고 본다면은 이 같은 기대감 역시도 톤 다운 됐다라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나 세 가지 측면에서 여전히 유가단에서 내년도를 봤었을 때, 즉 기존에 저희 가격 하-, 레인지 하에서 하단을 갖다 칠십 불로 계속 놓고 보고 있는데 그 칠십 불이 레벨 다운 된다 하더라도 내년 전체를 봤었을 때 과거 저유가로 회귀는 여전히 제한적이라고 보는 이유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결국 오펙 플러스가 앞으로 봤었을 때 유가가 더 다운된다 하더라도 상쇄하려 하는 이 같은 시장을 왜곡하려 하는 존재가 있다라는 사실, 이 같은 부분이 결국 여타 원자재랑의 차이점이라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결국 중국의 demand가 후행적으로 내년 이 분기 중순이나 이 분기 말부터는 정책의 효과가 반영되는 시점, 인프라라든가 이 같은 부분은 내년 칠월부터 반영되는 시점, 그 같은 부분을 감안하면은, 어, 전방산업단의 재고 역시도 내년 이 분기부터 점진적인 해소를 갖다 우리가 조금씩 목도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세 번째로는 결국 캐펙스의 선행성인데요. 결국에는, 어, 에너지는 캐펙스가 공급을 갖다 선행하는 방향성입니다. 그걸 감안하면은 그동안 탄소 중립이라는 엉터리 정책 탓에 결국 공급이 타이트할 수 있는 방향성이 최소 못해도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이루어질 수 있고, 그 말즉슨 에스앤피 오백 단에서 에너지 성과가, 어, 빅테크 관련 애들 성과보다도 상대적으로 더 좋을 수 있다라는 의미일 텐데, 결과적으로 이 같은 부분들, 즉 타이트한 캐펙스라던가 이 같은 부분들 여전히 이제 시차라던가 그리고 반영, 부양책이 반영되는 시차라던가 이 같은 걸 감안한다면은 내년도 상반기 때는 유가가 조금 레벨 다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아, 즉 하반기 때는 다시 또 반등해주는 상저하고의 방향성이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원텍?
지난 유월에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한 미용 의료기기 업체인데요. 기업 설명회에 참석했는데 내용이 좋아서 자료로 작성했습니다. 일단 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세 배 가까이 증가했고, 증가했던 요인은 이제 수출 매출액이 좋았고 소모품 매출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매출 비중으로 보면은 수출 비중이 작년 말에 사십 퍼센트였는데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어, 소모품 매출액 비중도 이제 올리지오라는 장비가 누적 판매 대수가 계속 쌓이면서 전년 연말 기준으로 소모품 매출 비중이 육 퍼센트였는데 삼 분기 기준으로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소모품 매출액을 금액으로 보면은 작년 연간에 삼십억 원이 좀 안 됐는데 일 분기 삼십억, 이 분기 사십억, 삼 분기 오십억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모품 그 마진이 특히 좋기 때문에 영업이익률도 이제 사십 퍼센트로 십칠 퍼센트 포인트 와이와이 개선된 상황입니다.
그 회사의 내년도 목표치가 굉장히 높은데요. 어, 매출액 천이백억 원으로 올해 목표하고 있는 팔백억 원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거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올리지오라는 장비가 국내에서 대부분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데 지난 시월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으면서 이제 내년에는 해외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판매하겠다는 게 회사의 계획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 수준이 어, 내년 실적 기준으로 여덟 배고요. 동종업체 평균이 열다섯 배입니다. 그리고 내년도 매출액 성장률이 목표치가 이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동종업체 평균 이십 퍼센트 대비 이제 높다는 관점에서 이제 소모품 매출 증가나 수출 증가, 미국 매출 시작 등 감안하면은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중장기적인 성장의 초입이 간, 초입이 될 가능성이 이제 높아 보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임.
<clears throat> 현재 그 한국 상장업체들 대장주들 그 피씨 콘솔 삼 인방이라고 하면 크래프톤의 더 칼리스토 프로토콜 곧 론칭할 거고 십이월 이일 날, 그리고 엔씨소프트의 티엘, Throne and Liberty, 그리고 펄어비스의 붉은 사막인데, 뭐 자세한 내용은 참조하시고 간단하게 그 이 더 칼리스토 프로토콜은 애초에 Western 피씨 콘솔 컨셉을 좀 이해를 하고 그쪽에서 그 데드 스페이스 개발을 전두지휘했던 글렌 스코필드를 초-, 그 초빙을 해서 그 장르도 물론 약간 매니아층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웨스턴 지역에서 그래도 자리 잡고 있는 서바이벌 장르를 했고, 그리고 또 플레이 방식은 싱글 플레이 방식으로, 그래서 그 장르를 개발해본 사람이 그 서양 Western 피씨 콘솔을 이해하고 제대로 개발했다는 점에서는 이 장르로서는 그대로 이제 망해버리지는 않을 것 같은, 나름대로 상당히 의미 있는 히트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은 장점인데, 다만 이제 동사가 조그마한 중소형 업체가 아니잖아요. 시총이 십조가 넘는 대장주입니다. 그래서 어, 이 장르 자체가 웨스턴에서도 이 매니아층 약간 장르다 보니까 아주 그 천만 장 이상의 이 블록버스터급 히트를 칠 정도의 눈높이를 미리 잡는 것은 좀 과하다고 생각이 되고, 잘, 그 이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정말 잘 되기를 바라긴 하지만 일단은 이 장르의 어떤 특성을 감안해 가지고 너무 눈높이를 높이지 않는 것이 현실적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티엘은, 엔씨소프트 티엘은 이 개발한 지가 벌써 한 십 년 가까이 되는데 여전히 동사의 장점인 멀티플레이 방식의 알피지, 이른바 엠엠오알피지잖아요. 알피지는 그 서구 애들이 엔딩 스토리 기반의 어떤 그 스토리 풍부한 게임을 좋아하는 반면에 알피지는 장르 자체가 계속 이어지는 특성이 있어서 원래 속성 자체가 알피지가 어, 서구권 특히 콘솔 플랫폼에서는 좀 안 맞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뭐 약간 그 스토리를 강화하고 내러티브를 강화하고 피브이를 강화하고 해서 그 서구권, 어, 유저들의 좀 어필 포인트를 강화하긴 했는데 여전히 장르적 어떤 한계를 감안하면은 티엘 자체가 동사가, 어, Western 피씨 콘솔을 진출하는 완전히 본격적인 어떤 첫 게임이라기보다는 그 피씨 콘솔 동시에 진입하는 첫 게임이긴 하나 향후에 이제 Western 콘솔 시장을 뚫기 위한 그 교두보로서의 의미 정도로 생각하고 너무 과하게 이렇게 또 눈높이를 높이지 않는 게 현실적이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펄어비스의 붉은 사막은 이거는 원래 개발할 때는 엠엠오알피지로 멀티플레이 엠엠오알피지로 개발하다가 싱글 플레이 방식의 이제 open, open world 액션 어드벤처로 완전 장르를 갈아엎으면서 소위 시간이 엄청나게 소요되면서 몇 개월이 아니라 거의 뭐 연간 단위로 지금 몇 차례 연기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단점이라면 그리해서 일정이 쭉쭉 연기돼서 이거 지금 현재 기준으로 일 년 반이나 한 이 년 뒤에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게 단점이고, 그래도 장점은 뒤늦게나마 그 어떤 Western 피씨 콘솔을 이해하고 그 장르로 전면 갈아엎는다는 것은 또 장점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엔씨소프트는 이 티엘에 대해서 회사가 과금에 대해서 디테일을 이야기를 안 하다 보니까 계속 추정이 혼선이 조금 있는 편인데요. 아직도 여전히 과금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 확정한 건 아닌데 현재로서는 아마 우리 흔히 잘 알고 있는 패키지 판매와 인게임 아이템을 병행하는 그 방식이 아니라 패키지는 무료로 배포하고 프리 패스를 판매하는 이 방식이 유력할 것 같습니다. 그럼 추정이 완전히 달라져요. 처음에는 일단 무료 배포이기 때문에 상당 수준의 패키지 판매 매출은 없는 대신에 프리 패스를 통해 이 프리 패스는 뭐 일주일권, 한 달권, 사용권을 부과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는 구독 서비스 개념입니다. 요즘 뭐 피씨 콘솔에서 조금씩 이제 확산되고 있는 모델이긴 한데 그 초반에 모객 효과를 통해서 공짜로 뿌리면서 쭉 끌어들여 가지고 차근차근히 롱런을 하겠다는 전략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 흔히 그 첫 분기 일평균 매출 기준으로 히트 수준을 가늠하는 한국 주식시장에서의 게임을 바라보는 일반적인 눈높이를 보면은 원래 우리가 생각했던 그 첫 분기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덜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고, 애초에 알피지이기 때문에 그 본격적인 피씨 콘솔 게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눈높이를 낮출 필요가 있다 생각이 되고, 대신에 요 게임에서 얻은 어떤 경험을 바탕, 바탕으로 뭐 프로젝트 엘엘엘이라든지 향후에 동사가 본격적으로 노리는 Western 피씨 콘솔 시장은 그만큼 더 진화가 되겠죠. 예, 그 요 약간 과금 조정 이런 것을 모델 반영하면서 좀 조정한 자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추가 코멘트 혹시 있을까요?